네, 이번 영상은 집에서 할 수 있는 핸들링 연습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콘이 있으면 콘을 여러분들이 좌우에 설치하셔도 되고요. 콘이 없을 시에는 표시할 수 있는 물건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처음에 설치할 때는요, 여러분들이 편하게 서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을 반발만 옆으로 뻗으시고요. 그 상태에서 글러브를 최대한 앞으로 뻗은 상태에 콘을 하나 설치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제일 앞쪽보다는 조금 더 뒤에 놔둔 상태에서 콘을 설치해 주시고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내 발 라인 옆에서 콘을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제가 우측편에다가 표시해 놨는데요. 왼쪽 편에도 좌측편에도 표시한다라고 하면 발발만 옆으로 이동해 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최대한 앞쪽으로 뻗은 상태에서 콘을 하나 설치해 줄 거고요. 그 상태에서 조금만 더 뒤에 놔둬서 콘을 하나 설치해 줄 거고요. 그리고 내 발 옆 라인에 콘을 하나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 할 거는요. 첫 번째는 낮은 자세에서 먼저 움직일 건데요. 여러분들이 수비하시는 최대한 낮은 자세에서 항상 목표물을 바라보고 있을 거고요. 그 상태에서 한 발 이동 후 핸들링 해주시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 칸에 가셔서 핸들링 해주시고요. 세 번째는 마지막 옆으로 가셔서 핸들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왼쪽 편에도 동일하게 할 건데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한 가지 지켜주셔야 될 거는요. 핸들링을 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갔다가 돌아오고 갔다가 돌아오는 거는 굉장히 무의미한 훈련이 될 수 있기 때문에요. 항상 여러분들한테 타구가 온다라는 생각하고 그 타구에 맞게 여러분들이 이미지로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리셔서 항상 훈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낮은 자세에서 핸들링하는 훈련들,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진짜 실제로 수비를 한다고 생각하고요. 편하게 서 있는 상태에서 있다가 실제로 타구가 나한테 날라온다 생각하고 그 리듬에 맞춰서 핸들링, 다시 편하게 선 상태에서 타구가 날라온다 생각하고요. 리듬 맞춰서 핸들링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개수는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되고요. 여러분들이 충분히 좋은 자세로 할 수 있는 개수 10개 이내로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